삼순이, 턱시도, 타코 요 세 마리 빼고 딴 놈들은 저 어디 다른 데 자리를 잡았구만. 만두는 뭐 거의 길냥이가 됐고. 코좀 뭐지? 코좀? 음, 생각이 안 나네. 저 뭐야? 저 저 저 새끼 놓은 게 뭐야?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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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뭐야? 생각이 안 나네. 문식이하고 저 고등어는 아예 딴 데 갔구만. 이야, 이거 고기를 싸 먹어야 되는데, 어허, 나물이요. 참치도 너무 비싸고 고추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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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며칠 안에 심어야 되겠네. 야, 저씨 막아놨는데 또 그 옆으로 끼어 올라가네.
자랑하고 싶은 가게, 가게.
어쭈리?
망초보 엄마의 초보 운전으로 아이와 응급실에 가고, 아이가 크면서 그 차 타고 놀이동산도 가고 여행도 가고, 우리 부부의 삼십 대를 함께 보낸 자동차였습니다. 사고도 있었지만 돌아가신 아버님이 지켜주셨는지 상처 하나 없었답니다.
저놈도 저 새끼 났네. 저리 출렁출렁 거리는구만.
내가 기쁠 땐 기쁜 노래, 슬픈 노래를 틀어주던 자동차.
아깽이 대란이.
그 정든 차를 앞으로 못
야, 얼커점은 새끼 젖먹이랴, 똥꼬 핥아주랴, 어? 아주 거기서 산에 살아. 아이고, 야, 진짜 얼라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만. 불쌍한 놈. 응? 이 지붕 절로 올라가고 저 뒤로 내려오는구나, 저게. 응? 저 연, 연탄 그 지붕인데 글로 내려오는구나. 저렇게 해갖고 요렇게 올라가고. 저것들이 진짜. 이야, 싸게 올라오네.
요, 이 잡코들은 안 가고 얼쓰리, 아니, 얼주마 얼라들이 다 나갔구나. 응? 얼주마 얼라들이 나갔어. 보자, 보자, 보자. 이것도 많이 말랐네. 응? 보자, 보자. 뭐 이렇게 흉터가 많어. 야, 삼순이. 요놈은 이제 딴 데 가서 자고, 이 암놈 쫓아다니나, 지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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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시도하고 요, 요 타코. 요거는 여기서 자는 것 같은데. 응? 이거는 집냥인데 완전 길냥이처럼 딴 데가 자고 있고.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
아, 저도 이 참 봤는데. 네네네. 아, 그래요, 정말. 뭐, 한 십 년 전? 저는 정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같은 여자로서도 시어머니 말 맞다나 그렇게 대단하다고 이러던 시절이었어요. 네. 아, 그럼요. 네, 수남엄마. 둔하면서도 썩지 말을 하는 당돌함이 있는 그런 캐릭터였어요. 야,
어, 문식이 왔네?
야, 너 왜 이거 부었냐, 주디가? 어디 물렸나? 문식이가 여, 여, 여기 부었다. 여, 희한하네. 문식이가 여, 여, 턱이 부었네. 여, 여.
심리학이나 정신건강학을 잘 이해하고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도 커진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는 배가 고파도 화를 내고
야, 삼순이가 삐쩍 말랐는데 저 망할 놈이 저게 확.
지난 일이 후회돼요.
문식이는 왜, 여, 여 부었네. 희한하네. 뭐 병이 있나? 저 왜 저러노?
감정과 정서 발달을 더 공부하고 훈련하면 안쓰러울 때는 위로할 줄 알고 배고플 때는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포기를 해요.
어? 아이고.
배고픈 모든 존재에 대한 연민으로 확장하면서 여유를 갖게 되고, 과거에 후회되는 일이 떠오르면 내 안에 있는 인생의 추위에 떨고 있는 자라지 않는 어린 자신을 다독일 수 있어서 내가 나를 받아들이고 또 나로서 어쩔 수 없었던 환경과 결핍에 대한 분노도 다른 식으로 승화시키고 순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감정이 잘 발달하면 감정을 제대로 다루고 표현하기 때문에 닥치는 어려운 일에도 잘 대처해서 마음도 건강하고 주변과의
고양이들이 한 마리 두 마리 자꾸 이상해지네.
그렇게 감정과 정서를
쟤는 비실비실거리고, 문식이는 어디 물렸나 병이 걸렸나.
기능 공부가 여성시대를 통해서 가능합니다.
이거는 애나 새끼를 낳아버렸고,
하루 두 시간씩
이거는 아직도 땅콩 휘두르고 다니고,
잠시 후 열 시 오 분부터
얘는 완전히 집냥이 다 됐고, 이거는 집냥이가 길냥이 돼버렸고.
시리즈가 발표될 텐데 감정 수업 시간, 감정을 공부하는 시간으로 충분히 활용해 주십시오.
여성시대 가족들은 오늘 방송되는 수상작을 들으시며 그리움을 공부하실까? 분노, 화도
저놈이 그렇게 이 얼라들 공격하더만 꼬시다이 망할 것. 저게 문식이하고 싸웠나?
연민, 감동, 어떤
어이, 아줌마 고기가 부족해? 응? 일단 가만있어봐. 내가 하나 챙겨와야 되겠다. 아이고, 저놈도 저 저번에 새끼 놓고 다 죽어가더만 참. 또 몸 또 통통해지더만 또 새끼 놓고. 아이고. 야, 이 저 작것들 저, 응? 얼코점이 밥 먹고 새끼들 뒷수발, 밥 먹고 새끼들 뒷수발 계속 그러네. 얼라 키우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다. 아이고. 곰탱이 저 망할 놈이 또 써니한테 발길질하네. 저런.
아이, 저 자식은 왜 자꾸 사료통에 마킹을 하노? 저걸, 씨, 그냥, 그냥, 씨. 타코. 이야, 이십사 시간 얼라들 젖먹이고 똥꼬 핥아 중이라고 고생이 많네. 에휴. 하, 얼라 보는 건 쉬운 게 아니야. 음. 저 산에 뭐 눈이 번쩍번쩍거리네. 저 뭐지? 이 짐승이 돌아댕기나? 어휴, 씨, 날씨가 뭐 이렇게 춥노? 야, 씨, 서리 내리겠다, 서리. 입김 나오는 거 봐라. 날씨가 미친 거 아니냐, 이거. 서리 내리겠다. 고추 심어야 되는데. 허허, 참. 망할 놈의 동네는 언제까지 서리가 안 내릴라나. 뭐야, 만두가 저 들어가네? 만두가 새끼를 핥어. 야, 그 만두 니 새끼 아닌데? 누가 봐도 니 새끼는 안 보이는데? 골 때리네. 저거, 저거. 헛물 키고 댕기네. 야, 만두 닮은 거 한 마리도 없구만. 에휴, 니 애비가 누구고? 어? 야, 이거 애비가 누구야, 이거? 붕어가 왔네. 쟤는 뭐 어디 가서 사는 거야? 문식이는 얼굴이 퉁퉁 붓고, 얼코점은 새끼 나와서 새끼 보니라고 정신없고, 저 못생긴 놈이 계속 오네. 이거 얼쓰리 새끼 같은데. 이놈이 오니까 계속 싸우고 쫓, 쫓아내고 난리고 막.